전문가를 만드는 힘, 전문대학. 청년 취업의 길, 전문대 학교에서 찾는다. 이천이십일 학년도 온라인 입학정보 박람회. 총 백삼십사 개의 전문대학이 참여하고 대학 담당자 및 교수님들과 원하는 대학에 상담할 수 있어 내가 꿈꾸는 미래에 한 발자국 다가갈 수 있습니다. 대학별 카카오톡 채널과 줌을 활용하여 화상 및 채팅 상담도 가능하고 홈페이지에 접속 후 사전 예약 기간에 사전 예약하여 박람회 당일 직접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. 만약 사전 예약을 못한 학생이 있더라도 박람회 당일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상담 가능합니다. 내가 꿈꾸는 미래에 한 발자국 다가갈 수 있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전문대학 온라인 입학정보 박람회.